초대교회에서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게 실제로는 이 로마 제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콘스탄티누스에 관한 이야기에서 이거는 세속 역사니까 그렇게 중요하게 보겠나라고 하지만, 처음에 초대교회사를 시작하면서 네 기둥 가운데 로마 제국에 관한 자세하게는 몰라도 어느 정도의 개념은 적어도 4세기까지의 로마 제국의 이야기는 우리가 좀 아는 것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마무리하기 전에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어떻게 죽었느냐, 그의 마지막이 왜 중요하냐면 8세기에 가보게 되어지면은 이시도리안 그 문서가 만들어집니다. 이시도리안 이 문서가 만들어져서, 이게 이제 위조 문서거든요. 위조 문서가 만들어져서 로마 카톨릭 교회가 합법화되는데 이 문서가 이용이 됩니다. 이걸 제가 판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시도리안 문서, 이거는 위조 문서입니다. 위조 문서다, 이렇게 보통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는 크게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하나는 교황들의 족보가 나와 있습니다. 교황들의 족보가 왜 중요하느냐? 이 정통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교황들의 서신이 나와 있습니다. 왜 서신이 중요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서신들로 인해서 전통을 세우고자 하는 겁니다. 이게 다 위조 문서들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교회법이 나옵니다. 어느 종교회의에서 이것을 결정했다, 저것을 결정했다 라고 하는 그러한 교회법을 만들어서 자신들의 규례를 합법화시키는 데 나옵니다. 이 문서가 위조 문서다라고 하는 것은 대표적인 사람이 로렌조 발라, 로렌조 발라가 바티칸의 도서관의 사서로 있으면서 이것이 거짓이라는 것이 이제 찾아냅니다. 뭐 그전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이단으로 정죄를 받으면서 이 사람이 이제 어려움을 겪죠. 1440년경에. 근데 이 사람이 어떻게 거짓말을 찾아내느냐 이러면 교황들의 이 족보에서 먼저 찾아냅니다. 그게 바로 콘스탄티누스의 마지막 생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크게 두 가지인데 오늘 우리가 지금 살피겠습니다만은, 먼저는 이 사람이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데 누구에게서 세례를 받느냐라고 하는 거짓 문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사람이 그 로마 교회를 로마 제국이 교회에게 지금의 바티칸만이 아니라, 뭐 지금 바티칸은 뭐 조그마한 한 동네도 아니죠. 동 하나. 그보다 더 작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토스카니부터 시작을 해서 나폴리까지 있는 이 전체 땅을 이 로마 교회에게 기증했다. 그래서 기증서가 나옵니다. 도네이션이라 그러죠. 근데 그 도네이션을 왜 했느냐? 문둥병에 걸렸다가, 문둥병, 뭐 한센병자죠. 문둥병자에 있다가 나아서 고마움 때문에 그랬다. 근데 그게 뭘 그렇게 중요하냐? 이것을 근거로 해서 이제 9세기에 와가지고 우리가 잘 아는 그 빼빵이라고 하는 그 페핀이라고 보통 하죠. 뭐 영어에는 페핀이란데, 빼빵이 이 위조 문서를 바라보고 자신의 정통성을 세우기 위해서 이 사람이 그 문서를 보고 자기도 그러면은 내가 이 이탈리아 이 땅을 점령을 해서 부르고뉴에 의해서 이렇게 점령당하고 있었는데 내가 당신의 말 듣고 내가 다 청산하고 이 땅을 당신에게 주겠다. 그러면 당신은 나에게 주는 게 뭐냐? 간단한 거죠. 정통성이거든요. 그래서 정교유착을 하는 이 문서로 됩니다. 그렇다면 자신의 아들이 뭐가 되겠어요? 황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를마뉴가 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콘스탄티누스의 이야기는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부분에 가서 세례를 누구에게 받았을까? 이 문제. 문둥병자인가? 아니다. 이러한 말이고 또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그건 나중에 중세교회사 가서 제가 설명하기로 하고, 이런 거짓 문서들 때문에 로마 카톨릭 교회와 신성 로마 제국이 결탁하게 되어지는 거, 정교 유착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콘스탄티누스를 살펴야 될 부분에 이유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마지막 2년 동안 4명의 카이사르를 두었는데 이것을 지난 시간에 제가 사두 정치라고 했습니다. 본래 사두 정치가 있는 것을 콘스탄티누스가 이제 하나로 만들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죽으면서 이것이 감당이 안 된다는 것을 알아요. 콘스탄티누스는 개인적으로 인간성이 아주 좋지 못합니다. 아주 좋지 못합니다. 아주 막말로 하면 인간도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사람을 쓴다? 잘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지만 그거는 뭐 우리가 관여할 바가 아니고, 그렇다고 사이러스 성경에 나오는 고레스는 성자입니까? 사람들이 고레스가 예수 그리스도의 표징이다 이렇게 말들을 해서 고레스의 그 잔인함과 그 추잡함이 역사 속에 묻히지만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고레스 황제가 얼마나 강교한 자인지, 얼마나 잔인한 인간인지 역사의 눈에서 보는데 하나님이 그래도 그를 사용한다는 것은 선하기 때문에 사용한 것이 아니라 바로왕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사용하신 것이지 그의 인격이나 인성이 덕스러워서 하나님이 이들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콘스탄티누스 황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람이 인덕이 있고 덕행이 있어서 하나님이 사용한 게 아닙니다. 악하고 사악하고 강교한 인간이지만 바로왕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처럼 다리오 왕이 뭐 선한 사람입니까? 아닥사스다 왕이 뭐 선한 사람입니까? 잔인한 인간이 아닙니까? 이제 하나님이 도구로 사용한다는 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바라볼 때도 저 사람에 의해서 뭐 일이 풀리고 저렇게 잘 되고 하는 그것이 그 사람의 인덕이나 성스러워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은 역사에서 분명히 짚고 가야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어느 저 교회는 이단 교회는 왜 저렇게 성장하고 저래?
악한 자를 언제든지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현혹당하면 그는 뭐 현혹당하는 사람이 잘못한 거죠. 이제 이런 사실을 분명히 알고 현혹당하지 말아야죠. 그래서 콘스탄티누스가 수도를 330년에 옮기고 437년에 죽잖아요. 그리고 이제 2년 전에 이 나라가 하나가 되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자기가 세 명의, 공식적으로 세 명의 아내고 비공식적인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지만 공식적으로서는 세 사람. 예. 그러니 이 자녀들이 서로 싸우는 것을 알죠. 그래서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게 또다시 사도정치가 되어집니다. 샤를 마뉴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샤를 마뉴. 이 샤를 마뉴도 그가 그 신성로마 제국의 황제가 되고 난 다음에 그가 이 사람 또 잔인한 인간입니다. 이 인간성으로 보면 진짜 진짜 폭군 중에 폭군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아들이 우리가 보통 루이라 그러죠. 그들은 루이인데 그 루이가 조금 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죽으면서 이게 안 되겠다. 이 사람 말고 이 사람의 아들 루이. 예, 보통 우리가 경건한 루이다 이렇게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경건한 루이가 경건하다고 해서 경건한 게 아닙니다. 이게 또 이런 말을 하면 막 역사에서 하도 이상한 말들, 경건해서 경건이 아니고 자기 아들을 죽이고 난 다음에 자기가 이거 아들 죽고 나니까 얼마나 마음이 가책이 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서 회개했어요. 그 모습을 바라보니까 경건하게 보이는, 얼마나 경건하지 못했으면 이런 행동을 해도 경건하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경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루이 16세로 이제 끝나잖아요. 그 프랑스 왕국 왕조가. 그 중에서 그래도 가장 존경할 사람, 경건한 루이인데, 제가 볼 때는 경건한 루이는 경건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16명의 황제는 어땠을 것 같아요? 노 코멘트입니다. 아무튼 이 사람도 죽으면서 843년에 나라를 크게 셋으로 나누잖아요. 그게 지금의 이탈리아와 독일과 그리고 프랑스가 되어지는 하나의 시작점이 되어지죠. 그걸 우리는 대개 베르등 협약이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기는 하나로 만들었지만 그 다음 단계에 가서는 이게 불가능하다는 것을 느껴요. 그만큼 불안한 거죠, 이게. 그래서 콘스탄티누스도 죽기 전에 이 나라를 넷으로 나누어서 아들 세 명에게 주고, 첫째 아들은 죽어버려요. 첫째 아들 죽는 게 아니고 콘스탄티누스가 죽여버려요.
저는 우리나라 영조가 그 아들 사도세자인가 그 죽였다는데 그건 흔한 겁니다. 이 세상 역사에서는 그런 거 볼 때 영조는 훌륭하죠. 죽여서 훌륭한 게 아니고 뭐 그 정도면 뭐 아이고 착하다, 훌륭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기 자식 죽이는 사람이 뭐 한두 명이 아닙니다. 예, 저기 러시아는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왕권에 딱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 권력 욕망이 딱 눈에 들어가면요, 자식도 죽여버리고 아내 죽여버리고 다 없애버립니다. 이게 아주 무서운 인간의 그 욕망, 지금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뭐 남편 죽이고 아내 죽이고 뭐 이런 것이 그냥 흔한 것처럼, 네, 이런 건 아주 쉽게 나타나는 현상들이기 때문에 뭐 우리가 불만을 드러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들들이 있는데 첫째 아들이 죽고 나니까 이제 정통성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 이게 그대로 놔두면 안 되겠구나. 이래서 그가 나라를 넷으로 나누어서 첩의 자녀에게 한 뭉치를 주고 그 다음에 아들 세 명에게 하나씩 나누어 주는데, 근데 그게 또 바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지만 그 중에 또 둘째 콘스탄티우스 2세라고 하는 애가 또 형제들 다 죽이고 지가 왕 됩니다. 아우, 그 더 이상 뭐 말하면은 좋은 이야기가 안 나올 것 같아요. 보겠습니다. 317년에 그가 죽게 되어지는데, 이제 그 전에 콘스탄티누스 2세, 그 다음에 콘스탄티우스 2세, 콘스탄스에게, 그리고 자신의 조카, 뭐 달마티우스, 뭐 제가 볼 때는 조카는 아니고 그냥 사생아로 보면 좋겠습니다. 이래 서로 나누어서 질병에 걸려 고생하다가 죽는다. 근데 문둥병은 걸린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모친 헬레나가 순교자 루키아누스, 제 책에서는 영어로 말하면 루시안이라 그러거든요. 우리가 이 루시안의 그 여성의 그 묘가 있는데 우리가 작년에 가봤습니다만 그 무덤에서 기도하기도 했다. 아마 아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 같아요. 아들 제발 구원해 달라고. 그곳에서 그는 니코메디아 변방으로 가서 아리오스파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 헷갈리면 안 된다 그랬죠. 이 사람은 아리오스파고, 요거 다음에 우리가 공부하게 될 카이사리아의 유세비우스는 역사가고, 그래 동시대에 두 인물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라고 했는데, 그리고 337년 5월 22일 날 오순절 날 신개종자의 흰옷을 입고 니코메디아에게 죽어 12사도의 교회에 묻혔다. 자, 그러면 세례를 준 사람이 누굽니까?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예요. 그러면 위조 문서에서, 앞서 유세비우스 문서에서는 누가 이제 세례를 줬냐 하면은 실베스트라고 그래요. 실베스터. 이제 이게 잘못된 거죠. 실베스터. 그래서 그게 거짓 문서가 되는 겁니다. 그의 마지막 장면을 바라보면서 역사가 유세비우스, 아까하고 다르죠. 세례 준 사람은 니코메디아의 유세비우스, 이 사람의 생애를 쓴 사람은 카이사리아의 유세비우스입니다. 이 사람이 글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바라던 시간을 가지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얻기 위해 간구하렵니다. 불멸을 받을 수 있는 보장의 축복을 갖고 싶습니다. 이제 콘스탄티누스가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 저희가 볼 땐 그런 말을 했다고 생각이 안 들지만 어쨌든 예, 돌아가시기 전에 뭐 이런 말 저런 말 못 하겠어요. 왜 제가 이런 말을 반대말을 하느냐면 나중에 역사가들의 유세비우스의 그 아첨, 이 사람은 아첨꾼이거든요. 아첨꾼이기 때문에 그의 말을 믿을 수 없는 것으로 판정이 되기 때문에 방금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이 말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고 느껴지는 겁니다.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우리를 위해 무엇이 정말 필요한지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내게 내가 세례받는 것을 기뻐하시리라 믿어 의심하지 않습니다. 생명의 죽음의 주님이신 그분의 뜻을 따라 지금까지 나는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뭘 기다리기는 뭘 기다려? 제가 볼 때는 안 기다린 것 같아요. 이제 때가 이르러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렵니다. 그들의 일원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았다. 이제 나는 정말 복받은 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나는 불멸하게 된 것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빛에 참여하는 자가 됨을 확신합니다. 콘스탄티누스 없이는 기독교가 로마 제국의 종교가 될 수 없었고 후원이 없었으면 재빠른 성장도 없었을 것이다. 그런 인정을 해야 됩니다. 굉장히 속력이 빨리 갑니다. 그로 인해 기독교 신학이 보다 발전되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가 죽은 후에 동로마 제국과 서로마 제국이 일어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몇 주 후 콘스탄티누스는 오순절 기독교 신개종자의 흰옷을 입은 채로 니코메디아에서 죽었습니다. 니코메디아는 지금 이스탄불에서 남쪽에 있습니다. 9월 9일 콘스탄티누스 2세, 그의 아들, 이제 사도정치를 하는 아들들이죠. 서로 권력 투쟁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